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사망 권세에 묶여있는 자들이 아니고 예수님처럼 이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놀라운 능력과 소망을 주신 좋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박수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소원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큰 돌을 이제 무덤 앞에 봉해버리고, 그리고 파수꾼들과 백부장을 시켜서 그 무덤을 지키게 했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신 이 주님의 말씀을 아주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식 후 첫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여자들이 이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가서 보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져 있는 거예요. 힘센 장정들이 그 무덤문을, 그 돌문을 옮겨 놓으려고 하도 정말 옮기기가 힘든 그 돌문이 옮겨져 있었고, 그리고 이 빛나는 천사가 그곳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 천사가 막달라 마리아와 이 여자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로 칠 절 보면 천사가 여자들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 여자들이 너무나 놀라고 무서워. 이제 빨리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급히 떠나려고 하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평안하뇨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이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서 거기서 만나자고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이 귀한 예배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에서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됐을 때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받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이 너무나 길어지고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사태와 정말 이 세상 돌아가는 모든 일들이 너무나 위험하고 복잡해진 이러한 말세의 징조들이 나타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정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부활신앙입니다. 바로 갈릴리에서 이 제자들을 만나주신 이 부활의 주님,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 이 제자들에게 있었던 모든 것들이 다 회복된 것처럼 오늘 이 부활주일 아침 우리 성도님들에게 묶여있는 모든 것들이 풀어지고 회복되어지는 이 부활주일 아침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일 먼저 갈릴리로 가셨을까요? 왜 거기서 만나자고 하셨습니까? 첫째는 절망한 제자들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지 않는 이 제자들, 이 제자들은 사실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적인 기대가 너무 예수님에게 컸어요. 예수님께서 이 로마를 정복하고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게 되면 자신들도 정말 높은 관직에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너무나 처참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모습을 보면서 모든 것이 다 무너진 거죠. 허탈감, 실망, 좌절, 절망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들에게 우리 주님은 이제 믿음을 주셔서 회복시켜 주시길 원하셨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 갈릴리에서 만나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일 제자들이 정말 예수님께서 인자는 고난을 당하고 죽을 것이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이 부활할 것이라는 그 말씀을 제자들이 믿었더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무덤 앞에서 텐트를 치고 와, 이제 정말 주님 부활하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러면서 막 집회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어? 주여 삼창하면서 막 기도하면서 오, 하루가 지났으면 이틀, 이제 마지막 날 삼 일째 되면 막 더 뜨겁게 사모하면서 그렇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를 기대했을 텐데 제자들 중에 한 사람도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고했을 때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또 십사 절에 보면 자기가 살아난 것과 예? 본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하면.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어쩌면 이렇게 믿음이 없냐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안타까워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사람도 믿는 사람이 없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분명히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 보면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이와 같이 모두 두렵고 절망 가운데 다 흩어졌을 때 주님께서 이 갈릴리로 가서 이제 나를 만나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제 제자들이 갈릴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어떻겠습니까? 와, 진짜 부활하셨네. 정말 예수님 진짜 부활하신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 이 제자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만나 주셨을 때 도마라는 제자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도마에게 야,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다고 그렇게 간증들을 하니까 이 도마가 뭐라고 그럽니까? 나는 예? 그 못자국 난 팔을, 어, 못자국 난 손, 예? 만져보기 전에는 내가 또 장받은 그 옆구리 손 넣어보기 전에는 내가 못 믿겠다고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도마를 만나 주시잖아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로 이십구 절에 보면 도마에게 그랬을 때 내 손가락으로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예수께서 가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이 믿어진다는 것은 축복이에요. 부활을 믿게 되면 험난한 이 세상 가운데서 절대로 좌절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하실 때에 예수님의 육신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못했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 보면 때 예수의 모친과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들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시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왜 밖에서 찾냐면 예수가 이거 미친 거 아니냐 말이에요. 어? 정신 나간 짓 하는 거 아니냐. 도무지 믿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동생들도 만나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칠 절에 그 후에 야고보에게도 보이셨습니다. 이 야고보가 육신의 동생이거든요. 야고보가 나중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완전히 변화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되고 그리고 주를 위해서 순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의 동생이었던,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이 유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의 제자로 복음을 전하면서 유다서를 기록할 만큼 믿음의 사람이 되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으로 생각해서 절망과 낙담, 실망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야 절망 가운데 낙심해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유명한 화가인 렘브란트라는 이 화가는 그림을 잘 그려서 부자가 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와 좋은 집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가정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아내가 병을 얻게 됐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너무나 이 렘브란트는 실망해서 이제 그렇게 그림을 그리던, 그림을 좋아했는데 그 붓을 던져버리고 그리고 완전히 폐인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절망하고 좌절해서 살 소망 없이 살던 이 렘브란트가 예수님을 영접하는데, 그가 주님을 영접하고 놀라운 은혜를 받은 것이 뭐냐면, 예수님은, 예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예수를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약속의 말씀이 깨달아진 거예요. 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됐구나. 예수 믿고 죽는 사람은 그냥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열려지고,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부활해서 영원히 살 그 소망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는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그 사건을 이제 그림으로 성화를 그리죠. 그 그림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은혜를 받게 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 만나면 절망을 딛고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부활의 주님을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자는 고난을 당하고 이제 죽, 죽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이 약속의 말씀, 말씀을 전해줬을 때 제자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아유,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예? 저는 죽는 데까지라도 주님을 쫓아갈 것입니다. 절대로 그런 일은 주님에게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서 모든 제자들이 다 주님을 따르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결과적으로 보면 주님 잡히셨을 때 다 도망갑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 절로 오십이 절 보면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 홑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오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배 홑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
한마디로 빨개 벗고 도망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말 뭐 주님 죽는 데까지도 가겠습니다, 그렇게 큰 소리 치던 사람이 그냥 얼마나 급했으면은 그렇게 빨개 벗고 도망가겠습니까? 예? 주님을 떠나고 이제 관계가 깨어졌을 때 참으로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주님 죽는 데까지라도 저는 쫓아갈 것입니다. 닭 울기 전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근데 어이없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났을 때 꼭 끼워하고 닭이 울었을 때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통곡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영적인 사람은 주님과 교제가 잘 될 때 행복하지, 주님과 관계가 깨지면 가장 고통스럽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교제가 잘 이루어지면 때로는 육체의 질병이 있어도, 사업에 어려움이 있어도, 내 삶에 어려운 일들이 생겨도 절대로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 주님 앞에 부르짖으면서 정말 은혜 가운데 행복한 신앙생활이 되지만, 주님과의 관계가 뒤틀어졌을 때는 그거보다 더한 고통이 없는 거예요. 그거보다 더한 고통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과의 관계가 참 깨어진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팬데믹 이전에는 예배도 잘 드렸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열정적으로 주님을 섬겼던 사람들이 이 팬데믹으로 교회를 나오지 못하면, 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다가 그 다음에 제대로 또 드리지도 못하고 막 이러는 가운데 막 신앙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 그전에는 막 교회 오는 건 허구한 날 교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을 나서서 마켓을 가는 줄 알았는데 교회 파킹랏에 와 있는 거예요. 어? 그냥 자동이야, 그냥 교회 오는 게. 그런데 팬데믹 이후에 교회를 일 년, 이 년 나오지 않다 보니까 교회가 어디 있는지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주 오래 걸려서 교회 온 분이 여기 오늘 두 분 계셔. 어? 너무 오랜만에 부활주일이니까 야, 교회 좀 한번 가보자. 그래서 그냥 교회 나오니까 얼마나 좋아요. 교회 나오니까. 여러분, 세상의 모든 환경적으로 다 좋은 그런 것들이 갖춰졌다 할지라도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주님과의 관계가 깨지면 하나님의 사람은 그거보다 괴로운 일이 없는 거예요. 갈릴리로 가자고 말씀하신 주님, 바로 이 손상된 이 관계를 어떻게 회복시켜 주시기 원하십니까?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이 관계는 회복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이제 베드로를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 만나 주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세 번씩 물어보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주여, 그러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하는 거 아시죠? 음? 그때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렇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이 부활주일 아침 우리 부활하신 주님께서 성령으로 이 자리에 임재해 계신데 여러분들에게 물어보실 거예요. 사랑하는 아무개야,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럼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네? 여러분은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자, 다시 한번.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 똑같이 한번 해봅니다. 아무개야, 내가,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 할렐루야. 자신 있게 고백하셔야 돼요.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어? 그렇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예. 이 관계가 회복되는 것, 이거보다 더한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예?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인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뿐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도 회복돼야 됩니다. 이 뒤틀어진 관계, 주님을 위로 사랑하고 옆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이 관계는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이 관계의 회복, 이웃을 사랑하는 이 관계의 회복이 있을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이 될 수 있습니다. 최후의 만찬을 그리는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제 열두 제자들을 그리는 거예요. 근데 가룟 유다를 그리는 것이 하, 좀 힘들더랍니다. 이 가룟 유다, 그 가룟 유다를 어떤 사람으로 그릴까? 그렇게 묵상하는데 자기를 참 아프게 하고 힘들게 했던 그 못된 친구가 딱 떠오르더래요. 그래서 그 친구를, 그 친구 미워하는, 자기한테 상처를 주고 한 그 친구의 얼굴을 딱 그려놨대요. 가룟 유다에 딱 그려놓은 거기다. 그 다음에 예수님의 얼굴을 그리는데 이게 안 그려지더랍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안 그려지는. 그래서 참 여러분, 그게 뭐 아무리 어 정말 모든 제자들의 그림을 다 잘 그렸어도 예수님 얼굴이 안 그려지면 무슨 작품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막 힘들어하면서 기도하는데, 아, 그 친구 가룟 유다의 얼굴을 그 그린 그, 그 친구, 그것이 잘못됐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그 얼굴을 지워버리고, 그리고 그 친구한테 찾아가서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정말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화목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고서 기도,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그림이 잘 그려져서 그 위대한 작품이 만들어졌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말씀 그대로죠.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으면 가서 먼저 화목하고 와서 제단에 예물을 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깨어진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도 내가 정말 이 불편하게 이 잘못된 관계, 이것을 풀어야 영적으로도 열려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때 바로 주님과의 불편한 관계가 풀어지고 이웃과의 불편한 관계가 풀어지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하나됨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세계 선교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갈릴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처음 부르셨던 곳입니다. 이 제자들과 함께 처음으로 복음을 힘껏 전하셨던 곳이 바로 갈릴리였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말씀하신 것은 이제 세계 선교의 사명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바로 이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세계 선교의 사명을 주셨고 그 사명을 받은 제자들이 이제 예루살렘에 교회를 세웠고 그 교회를 통해서 전 세계의 복음이 전해지는 세계 선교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은혜교회를 사십 년 전에 세워주셨고 하나님께서 세계 선교에 이 비전을 주셨습니다. 특별히 우리 김광신 목사님에게 이 교회 비전을 또렷하게 주신 것은 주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하는 교회가 된다. 그래서 세계 선교의 총력을 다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오십팔 개국에 삼백사십여 명의 선교사들을 파송케 하시고 만여 개의 교회가 넘는 그 현지 교회들이 개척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선교하는 교회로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야 믿음을 가질 수 있어요. 절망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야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어질 수 있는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세계 선교 감당할 수 있도록 바로 이 비전을 받을 수 있고 세계 선교에 헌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선교의 영으로 충만케 해주시는 이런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아침 오늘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말씀하신 주님, 오늘 교회에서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바로 그 처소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여러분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